우리가 정치한다!
아직 편의점 알바를 하는 제가 지방선거에 후보로 출마한다는 것이 저도 너무 어색하고
아무도 바꿔주지 않는 진짜 청년들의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촛불혁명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지역에서부터 적폐청산을
여성이라는 이유로 안전이 위협되지 않기 위해서
청년들이 제일 행복한 동네를 만들기 위해 직접 정치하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촛불로 정권을 바꾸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구석구석 방방 곳곳 적폐청산을 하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촛불 광장에서 곳곳에서 앞장섰던 군 청년 후보들이 당차게 동네에서부터 바꿔보겠습니다.
정책을 제안하는 과정에서 청년들이 많이 이야기했던 것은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정의로웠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채용하는 과정에서 공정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소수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으로 정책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참 많이도 했습니다.
정치와 언론은 여태까지 편의점을 활용해오기만 했습니다. 열악한 현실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정치할 때입니다.